안녕하세요. 남쪽타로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구독자 1000명 이벤트를 맞아서 소소하게 이벤트를 준비했었는데요. 첫 번째 이벤트에서 당첨되실 당첨자 두 분을 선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구독자 1000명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을 때마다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tarot reading 영상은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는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다음 주제에 여러분에게 꼭꼭 필요한 메시지를 담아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당첨자 선별을 하기 전에 먼저 공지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단에 더보기란에 구글 폼 링크가 있을 거예요. 당첨되신 분들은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답변을 해주시면 메일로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당첨자 두 분을 뽑아서 시원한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내드리는 이벤트였는데요. 제가 이렇게 첫 번째 이벤트는 6월 30일 말일 기준으로 해서 증거 영상을 기록해 놨습니다. 하반부에 첨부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첫 번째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1번부터 5번까지 숫자를 하나 선별해 볼 텐데요. 우선 기준이 되는 카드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제 카드가 나왔네요. 이 황제 카드가 나오는 번호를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섞고 1번부터 배열해 볼게요. 제일 마지막에 나올 것 같아요.
오, 황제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5번을 선택해 주신 분들 중에서 한 분을 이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분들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분들 중에서 과연 당첨되시는 분은 누가 되실까요? 네, 그러면 1번부터 배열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 분이 당첨이 되셨네요. 네, 축하합니다. 첫 번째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은 5번을 골라주신 분들 중에서 순서대로 다섯 번째 있는 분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분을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그러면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을 뽑아주신 분들 중에서 3번의 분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구독자 1000명 이벤트 당첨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이벤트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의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정말 저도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한 분을 뽑아야 하는데 그 당첨 결과는 더보기란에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